자, 여러분들, 제가 무슨 몰카를 할 건데요. 이 곰 집에 있는 상자가 있는데, 이 곰 집에 그 상자 아이템을 제가 거기다 놨습니다.
어?
뭐라고?
Miram 뭐하냐고.
아무것도 아니야. 자, 우선 이거 여기 안에, 상자 이렇게 열어보면, 이거 아이템이 여기 있는데요. 자, 우선 이걸 빼놓을게요. 빼놔갖고, 네. 이렇게 빼놓은 다음에, 네. 이렇게, 이건 소중한 거예요, 제일. 네. 제일, 그 다음에 무슨 책상인가, 그런 거는 이건 안 소중해요. 이거 무슨 책장.
광고 술래에서?
이곰!
아우, 조금.
이곰이 어딨어? 자, 아무튼, 이렇게 놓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뺏어요.
이거 넌 뭐해?
그냥?
응.
근데 다이아몬드가, 나?
응.
돼지 키우고 있지.
돼지 키우고 있어? 돼지를 왜 키워? 아무튼 이 상자 열은 다음에, 저의 상자에다가 이렇게 넣어줄게요. 네. 넣어준 다음에, 아, 이제 한번 됐겠죠?
어! 상자에 아이템 없어! 없어!
없어, 아이템?
너가 가져갔지?
안 가져갔어.
가져갔잖아.
안 가져갔다고.
가져갔다.
안 가져갔어.
가져갔지?
안 가져갔어. 봐봐, 내 집 상자, 아, 봐봐. 없잖아.
복사할 거야!
없어? 뭐지? 뭐야?
앉아.
이거 내 거. 계속 옮겨야지. 이거 이제부터 그건 내 거야. 이거부터 이제 내 거야, 이제부터. 빠이빠이.
너 이제 뱀이 될 거야, 뱀. 뱀이 될 거야.
자, 이제 아래로. 자, 이제 이렇게. 됐습니까? 이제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여기다가, 밥, 이거 케이크 먹고, 케이크 저 먹어야지. 이 상자에 넣고, 아, 이걸 무슨 복사 하려고 하는 거야? 자, 아무튼 저는 이제 저 갑옷 입을게요. 입어볼까? 아, 진짜, 이제 가야지. 오, 이건 집에 다이아가 뭐 있다? 훔쳐가도 되지? 잠깐만. 이건 상자에 뭐 아무것도 없네.
아! 나 떨어졌다. 이거! 어떻게 올라와?
응. 단방은 여기 있어.
힘데? 이렇게 하면 돼. 아무튼, 이거 이제, 여기 농장에 있는 거. 뭐, 오! 이거 한번 캐볼까? 벽? 우후!
구멍 뚫어놓게. 야, 이거 캐면 안 돼!
캐야지. 왜 캐도 돼?
주민이 너 싫어해.
왜 싫어해?
이거 주민 거라니까.
알았어, 괜찮아. 우리 거 아니고. 이것도 훔쳐가야지. 아니, 필요 없어?
주민한테 혼난다.
이거 유급 옛날 집이다. 자, 해놓고, 나도 이름 몇 개 있는 거야. 유튜브 이름 Miram, 마인크래프트 미호, 그 다음에 진짜 이름도 있고, 아, 진짜 좋잖아.
너는
아무튼, 지금 집이 더 낫네. 아, 여기 다이아가 붙었네. 점프? 돼지다!
죽지 마.
어이구. 샤! 차! 맛있겠다, 돼지고기.
야, 너 집에 함정을 파놨어.
응?
집에 함정이 있더라.
어떻게 알았어? 왜?
갑자기 나오길래.
그래? 내 집에 함정이 있어. 저번에 함정이네.
그래서 집 바보야.
아, 진짜 내가 무슨 바보야. 난 이제 내 집에 가야지. 이건 거기서 뭐해? 뭐 하는 거야?
이히 하지 마.
알았어.
뭐 하는 거야, 씨.
뭐야, 이거. 응?
아닌가? 아, 까먹었네. 까먹을.
제발, 뭐.
나.
이거 아닌데?
뭐지? 아이템 어디 갔어? 안 돼!
아이템 줄줄 없어지고 있어.
안 돼! 이거 내 거야, 이제. 다행이네. 빡, 빡, 빡. 내가 뭐야, 저절로. 아! 안 돼! 이거는? 아, 내 문! 어떡해! 이거 뭐야? 내가 한 거랑 완전히 틀려, 왜? 나는 그냥 가져간 뿐인데? 뭐야! 어떡해! 안 돼! 자, 여러분들 잠깐 실수로 나 영상을 조금 껐어요. 그래갖고 조금 영상이 끊겼는데 아까 그거 보셨어요?
아싸, 너의!
아, 진짜 상자 열어보세요. 아! 뭐야? 어디 갔어, 다이아?
너의 다이아가 아니, 상자 달린 소리로 따라갖고 갔어.
가져갔어? 어떡해. 지금은 있나? 안 돼! 왜 없어져? 이것도 없어지나? 이거. 상자에 있는 거 모두 없어지네? 이건 없어져! 안 돼! 내 칼! 내 칼! 돌려줘!
싫은데.
여기 있는 건 안 가져갔겠지? 여기 있는 거는 안 가져가겠지. 내 물건이니까. 나가.
부숴야 되겠다, 호퍼를.
여기 있는 거는 안 가져가겠지. 에이. 여기 있는 거. 에이, 안 가져가겠지. 내 물건이니까.
부숴, 부숴, 부숴! 부숴야 돼! 부숴!
여기다 놓고. 뭐야? 안 돼. 어떡해?
아하.
내 거야!
우후.
뭐지?
다이아를
뭐지?
호퍼를 따라서. 아빠. 뭐야, 설치가 있어. 있는 호크를
아, 이건 뭐해? 상자. 이건 내 거고.
이러면
아, 이거. 아, 이것도 가져가는 거 아니지? 안 가져가? 이건 이거 가져갈 거야, 안 가져갈 거야? 이건 이거 가져갈 거야?
안 가져가.
왜? 더러워?
더러워.
왜? 이건 다이아 있어? 응. 털도?
어. 털을 어떻게 들어서
털도 더러워?
뭐지? 아, 내 상자! 이거 내 거야! 이거는 진짜, 아! 이거는 내가 가져간 거 아니잖아. 이건 내 거야! 안 돼! 아! 어허허. 이거 내 건데! 아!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아, 이름만 보기 있었지? 가져가지 마! 이거! 아, 막, 이거 물건을 훔쳐가야 안 돼, 내 거야!
아니, 다 털었어.
이거 진짜 내 건데! 안 돼! 없나? 빨리 털어야 돼. 이거 털어야 돼. 이거 아이템 상자에 넣어두지 말라고, 이제. 이범이 복수해. 당근, 이거 당근이라고 가져가야 돼. 이것도 가져가야지. 가져가야지. 이것도 가져가! 이거 다 가져가!
죽을래?
다 가져가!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 이거 내 거야, 이제!
무서운 이야기 하려고 했는데 네가 책임져.
이제 이거 내 거야! 아야. 아빠, 이제 이거 내 거야, 이제. 어? 아, 진짜.
그래.
아, 내 상자에 있는 거 왜 가져가는 거야? 짜증나게 하네? 어? 아, 그만 가져가. 내 거. 내 거! 안 되겠다. 그럼 그런 방법이 있지. 바로? 아, 거의 없어졌어. 이거 그냥 가져가면 돼. 이렇게 가져가면. 가져가봐야. 됐다. 그런 방법이 있었다. 근데 내 TNT 내놔!
뭐야?
내 TNT 이거.
내 집으로 가라.
아, 안 돼!
충전.
야, 이 새끼야! 안 돼!
잘 가,
헤헤.
가, 가!
갈게. 아, 내 물건. 괜찮아, 여기. 야, 근데 내 TNT 내놔!
털 따라서 가는 거야. 가자.
결국 Miram은 복수하려다가 결국 Miram은 당했다고 한다.
나.
안 돼!
당했다고 하고, 다.
복수할 거야.
어떤 복수?
그 대신 이거 다이아 내 거야. 다이아가 뭐, 매우.
어쩌고 뭐?
왜? 다이아 또 있어? 뭐야?
가져가.
에헤.
아이템 주지다, 그만!
안 돼. 이거 내 건데. 오. 이거.
이거 미 자식.
우후.
오, 아이템 있다.
내 거야, 이거!
아, 줄래?
내 거, 이거 내 거. 다시 내가 동겨. 슉슉슉슉슉. 슉슉슉.
다시 넘기지 마라.
아, 뭐야? 안 돼! 헤.
나 아이템 나리.
안 돼! 내 거 내놔!
근데 내 거였어.
이게 내 거야, 이거는. 진짜. 헤헤.
잠시만, 잠시만.
얘랑 강준 아니거든?
아니지만, 아프다. 어찌 이길래?
나 기찬이야.
괜찮아.
아니, 나 Miram이야.
네.
나 Miram이야, Miram, Miram, Miram.
한창 죽은 사람.
이거 내 거야.
공격? 공격?
내 거래요. 이거 내 거야, 진짜로. 이건 내 훔쳐간 거 아니라.
근데 나부터 복수했잖아. 혼자 왔잖아, 너가.
근데 이거 왜 사라지지? 지금 TNT 가져가야 돼. 아이고.
3층 올 때, 끝이야.
마이크 있죠?
몸통 박.
아, 그만 때려.
삼지창으로.
아, 그만 때리라니까. 그만 때려. 그만. 안 돼! 내 아이템! 내 아이템!
우와, 내 거다.
야, 내 아이템!
팀? 왜 이렇게 많아?
아, 내 아이템! 헤헤! 아.